세계적으로 희귀금속은 첨단 산업화의 소재로 사용하기 때문에 국민소득과 직결된다. 한국광해광업공단 뜰에 각종 광물을 채광한 원광을 정광하여 정제를 거쳐서 각종 제품을 제조하는 소재 가운데 규석, 석회석, 철, 몰리브데넘을 중심으로 안내판을 참고하여 기술했다. 규석은 석영으로 원광을 사용 목적에 맞는 입자 크기로 파분쇄하여 자력 선별하여 정광한다. 탄산나트륨과 탄산칼슘을 혼합하거나 용융하여 유리 제품을 생산하거나 고품위 규석의 환원제 등을 혼합하거나 용융하여 반도체, 태양전지의 원료 메탈, 폴리실리콘, 스마트폰, 3D 프린팅 원료 등 첨단 산업에 사용한다. 석회석은 탄산칼슘의 주성분으로 용도에 따라서 파분쇄하여 단순 선광 처리하여 시멘트와 콘크리트의 원료로 사용한다. 제철 산업에서 내화벽돌을 보호하고 유해 성분을 제거하는 데 사용하거나 제지 산업에서 종이의 강도를 증가시키고 표면을 코팅에도 사용한다. 이 밖에 유리, 비누, 치약, 의약품, 비료, 페인트, 살균 처리, 화력발전소 배출가스 정화, 토양 중화에 사용한다. 철은 전기 전달력이 좋고 자석에 잘 붙고 연성이 좋아서 자동차, 배, 기계, 건축, 공업용 소재, 산업용 공구 등에 사용한다. 광산에서 채굴한 철광석은 철이 37% 수준으로 용광로 아래에서 공기를 불어넣고 위에서 철광석, 석회석, 환원제, 코크스 등을 넣으면 철광석이 산소와 분리되고 불순물이 제거된 쇳물이 나오면 제강과 압연 공정을 거쳐서 철강을 만들고 다른 금속과 합금하여 다양한 제품의 소재로 활용한다. 몰리브데넘은 강철을 더욱 강하게 하는 은백색의 광택이 나는 금속으로 주로 경도가 낮아 무른 성질이 있는 희수연석이라는 광물에서 얻어진다. 고열에 강하고 녹이 쉽게 슬지 않아서 강철을 첨가한 합금재로 사용하여 비행기, 탱크, 철도 등의 소재로 사용한다. 이 밖에 윤활제, 페인트, 촉매제 및 반도체, 전극 등 전기전자산업 등의 첨가제로 사용된다.